인생은 나그네 길. <clears throat> 다시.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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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벌거숭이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 사랑에 울고 돈에 속고 뽕쟁이 정치인에게 깃방맹이 맞고 뒤통수 맞고 여러분, 아, 서민의 삶이 피폐한 하루하루가 지나갑니다. 응? 하지만 여러분, 아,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뽕쟁이들이 그 약발이 다 떨어지는 날, 음, 세상은 우리의 세상이 됩니다, 여러분. 응? 언제 떨어지냐고요, 여러분? 음, 글쎄요. 정치나 뭐 권력들이 뽕이니까, 어, 그 정치나 권력을 자기들이 마음, 마음대로 휘두를 수 없는 그런 날이 오면은, 어, 약발이 다 떨어지는 거겠죠. 그죠? 그럼 우리가, 우리가 현명한 선택, 우리의 어떤 행사, 뭐 이런 것들을 잘 해야 되겠죠, 여러분. 그죠? 어, 그래서 무조건, 어, 무조건 정치인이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어, 옳다, 옳다, 뭐 무슨 편이라고 반대편이, 파, 표라고 반대쪽의 사람이라고 무조건 욕해서도 안 되고, 내 편이라고 무조건 좋아해서 안 돼요. 이것도 잘못하면 뭐라 해야 하고 저것도 잘못하면 뭐라 해야 되고 다 뭐라 해야 되는 거예요. 응? 그래서, 어, 백성들이 너무 무섭고, 어, 국민들이 어려워가지고 정치인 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서로 정치인을 안 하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인들은 이제 봉사자가 되는 거예요. 봉사자가 될 때 그때 이제 약발이 다 한 거죠. 그러면 우리의 삶은 행복해질 수 있어요. 더 이상 정치인들이, 어, 자신의 어떤 욕심을 위해서 권력을, 어, 휘두르지 않겠죠. 음, 그런 나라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저건 찬성, 무조건 좀 반대 이런 건 하시면 안 돼요. 딱 보고 잘했는 건 잘했는 거고 못했는 건 못했는 거예요. 음. 무조건 내 편이니까 내가 뭐 우파니까 우파가 하는 건 무조건 어, 잘했어 뭐 어? 또 좌파는 무조건 잘못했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럼 우파가 잡으면은 또 그렇게 하고요. 또 야들이 잡으면 또 이렇게 하고 그래서 늘 대립과 갈등이 있으면서 반목과 지시가 난무하면서 아, 그 사이에서 우리만 샌드위치의 그 안에 앙코처럼 끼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어서 안 돼요. 음? 그래서 너무 보통 때는 여러분 정치에 신경 쓰지 마세요. 뭐하러 정치에 그렇게 신경을 써요. 골치 아프게 막 요즘은 막 들어보면은 너무 머리가 아프니까 필요 없어요. 필요 없고 그냥 즐겁게 사세요. 내가 맛있는 거 먹고 열심히 운동하고 내 하고 싶은 일 열심히 하면서 조금 어렵지만 당장 내가 힘든다고 해가지고 내가 막 열낸다고 바뀌나요? 그렇게 쉽게 안 바뀐다는 거죠. 관심은 가지되 내 열정을 정치인에게 너무 쏟지 마세요. 아셨죠? 그 열정을 어, 자신을 위해 쏟거나 아니면 우리의 꿈을 향해서 쏟으세요. 음, 그 뽕쟁이랑 우리랑 어떻게 똑같아요? 걔들은 그 뽕을 계속 사기 위해서 아, 자신의 어떤 저, 어, 권력이나 어떤 그런 야심을 계속 품을 것이고 우리는 그 사람들이랑 차원이 다른 거예요. 비교 대상도 아니고 뭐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음, 우리는 어, 마음의 밭에 씨를 뿌리고 꽃을 피우고 어, 열매를 거두고 어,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보면서 어, 내가 거둔 열매를 좀 나누어 주면서 그냥 함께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막 살아가다 보면은 이 삶이 이쪽 삶보다 더 훨씬 풍요로워지잖아요. 풍요로워지고 사람들이 좋아하고 선호하게 되면은 얘들이 살 곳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그렇게 만들어야 되지. 너무 대립된 관계에서 내가 이 편 저 편 막 갈라가고 해봤자 이 편이 작거나 저 편이 작거나 또 어떤 피해자가 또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음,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너무 있잖아요. 매달리지 말고 인생을 구름처럼, 인생을 바람처럼, 인생을 꽃처럼, 음, 강물처럼, 음, 그렇게 나를 어, 자연 속의 하나로 그냥 남겨뒀어요. 왜 그 뽕쟁이 정치판에 나를 어, 두나요? 그러지 말고 그냥 선거할 때만 잘하시면 되고 어떤 행사를 할 때만 잘하시면 되는 거지. 너무 거기에 신경 쓰지 마세요. 아셨죠? 빨리 늙어요. 십 년 빨리 늙어요. 영양가 없는 일 때문에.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듯 정처 없이 흘러간다. 정일랑 뜨지 말자.
미련이랑 두지 말자. 인생은 미완성 그리다 만 그림 그래도 우리는 아름답게 그려야 해. I love you. <laughs>